홍대클럽의 안전을 책임지는 민관합동 홍대클럽 종합안전컨설팅이 진행됐습니다. 마포구는 국가보훈대상자 복지를 총망라한 마포구 보훈정책 안내문을 발간했습니다. 마포구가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찾아가는 결핵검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포구 구월 구민정보화 교육이 운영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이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한 이후 춤 허용업소, 즉 클럽을 포함한 홍대 거리가 다시 인파로 북적이고 있죠. 하지만 그만큼 범죄와 화재 등 안전에 대한 위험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마포구는 사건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홍대 클럽 종합안전컨설팅을 진행했는데요. 경찰과 지자체 등 네 개 기관이 처음으로 손을 잡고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점검 현장을 마포티비가 동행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마포구청과 마포경찰서, 마포소방서, 한국전기안전공사로 구성된 점검반은 내부 면적이 삼백 제곱미터 이상이거나 일일이 신고가 자주 접수된 클럽을 대상으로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먼저 성범죄와 마약범죄 위험이 가장 높은 화장실을 집중 점검했습니다. 경찰이 화장실 벽을 적외선 카메라로 이십 분가량 훑어보며 몰래카메라 존재 여부를 확인한 결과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클럽 업주에게 여자 화장실 변기에 깨진 틈을 메우라는 지시를 통해 초소형 카메라 설치 위험을 막았습니다. 또한 폐쇄회로 티비가 물품 보관함과 출입구를 비추는지 점검해 절도 취약 공간을 확인했습니다. 소방서는 한국전력공사와 함께 화재 위험을 점검했고 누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엘이디 스크린 청소를 지시했습니다. 구청은 안전시설을 확인했습니다. 클럽은 벽 따라 오 미터마다 손전등과 소화기, 삼 미터마다 방독면을 설치하고 비상구를 항상 열어둬야 하는데 큰 위반 사항 없이 손전등 배터리 교체만 지시했습니다.
지금 이쪽 양쪽 둘 다 지금 전원이 희미하거든요. 이쪽도 한번 배터리 갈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계단에 보시다시피 적치물도 없고 문도 잘 열려 있어가지고 지금 조례 위반 사항 없이 잘 준수하여 영업 중이신 것 같습니다.
네, 점검 결과 확인된 클럽의 공통적인 취약 요소에 대해서는 진단사항을 홍대 클럽 업주 전체에게 이제 발송할 예정에 있습니다. 아울러서 팔월 말까지 매주 금요일 밤에 마포경찰서의 성범죄 일일이 범죄 예방 관련 부서들이 합동 순찰을 지속적으로 실시할 예정에 있습니다.
마포구는 범죄 발생 시 클럽이 협조할 것을 당부하며 이번 점검을 시작으로 합동점검 혹은 각 기관의 개별 점검을 계속 진행할 계획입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해주신 분들을 위해 마포구에서 마포구 보훈정책 안내문을 발간했습니다. 마포구에 거주하는 국가보훈대상자는 마포구에서 제작한 안내문을 확인해 빠짐없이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마포구는 앞으로도 국가보훈대상자에 대한 예우와 지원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마포구 보훈정책 안내문은 마포구뿐만 아니라 서울시 보훈수당, 보훈회관 이용 안내까지 담겨 있어 보훈 관련 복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이천 부를 제작해 보훈회관, 보훈단체, 동주민센터 등에 배부해 마포구로 전입하는 구민과 신규 국가유공자에게 누락 없이 혜택을 지원하기 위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마포구 거주 삼 개월 이상 유공자에게 지급하는 보훈 예우수당과 참전 명예수당을 기존 월 삼만 원에서 사만 원으로 인상했으며 내년도에는 오만 원으로 인상할 계획입니다. 나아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칠만 원으로 인상해 유공자 처우를 점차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결핵은 기침, 발열, 체중 감소 등의 증상을 보이며 다른 신체 부위에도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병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결핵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에도 매년 한 번 이상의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마포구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위해 찾아가는 결핵 검진을 진행합니다. 오는 십이월까지 노인시설을 방문해 결핵치료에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찾아가는 결핵검진은 관내 노인이용시설을 이동검진 차량으로 찾아가 거동이 불편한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이번 사업은 결핵 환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국가와 시, 구가 함께 운영해왔습니다. 마포구는 지난 유월까지 관내 노인복지관, 노인요양시설 등에서 약 삼백칠십 명의 검진을 완료했으며 오는 십이월까지 계속해서 방문검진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당일 설문 및 검사를 통해 질환의 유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유증상자는 의사의 처방하에 결핵약을 복용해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마포구는 경제적 부담으로 인해 치료를 중단하는 것을 예방하고자 결핵치료비를 전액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매달 진행됐던 구민정보화 교육이 구월에도 역시 실시됩니다. 마포구는 실시간 온라인 교육과 대면 교육으로 이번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요. 다양한 교육과정을 통해 원하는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마포구에서 구월 구민정보화 교육을 진행합니다. 수업은 대면과 온라인 교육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면 교육은 서강 정보화 교육장, 온라인 교육은 유튜브 채널 마포구 일 교육장, 마포구 사 교육장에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팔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까지로 일 인 이 강좌 신청이 가능합니다.
접수는 마포구청 누리집 평생학습 포털 정보화 교육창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월수, 화, 목, 금요일 특강으로 다양한 교육과정이 구성돼 있습니다. 자세한 프로그램 및 교육 시간은 마포구청 누리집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서강 정보화 교육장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배달음식 수요가 증가해 버려지는 아이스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환경오염 및 자원 낭비에 대응하기 위해 아이스팩 재활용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일 인 가구 고독사 예방 및 모니터링을 위한 마포 안부콜 모바일 안심케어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사회적 고립 가구의 고독사 예방과 효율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사회 안전망의 구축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주택가의 심각한 주차난 해소를 위해 주택의 담장과 대문을 허물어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여유 공간에는 녹지를 조성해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녹색 주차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나답게 살지 않으면 남처럼 사라져요. 그냥 사라지는 날은 금방 사라지는 날이죠. 사는 것과 사라지는 것을 함께 표현한 이 말은 남정림 시인의 나의 하루에 나온 한 구절입니다. 요즘은 각박한 사회를 견디기 위해 산다는 말이 참 많은데요. 나를 위한 하루가 그만큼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저 의미 없이 사라지는 단 하루가 아닌 나만의 삶을 사는 뜻깊은 하루를 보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